아, 그러니까 이 쇼메를 하고 우리 그 송혜교 씨가 장기용 씨하고 one night을 했을 때 그 장면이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쇼메를 하면은 약은 약사에게 상품 리뷰는 누구? 정박사, 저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정선희입니다. 요즘 송혜교 씨가 나오는 드라마에서 착용하고 나오는 그 주얼리가 어떤 브랜드인지 혹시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요, 송혜교 씨에게 무려 십사억 원어치의 주얼리를 보내기도 했고요. 이 주얼리 브랜드 때문에 이 강남 여성들의 쇼핑 판권이 바뀌기도 했다는 이야기도 나올 정도입니다. 기존에는 명품백을 사 모으는 것이 어떤 트렌드였다면 이제는 핸드백이 아니라 이 주얼리, 주얼리 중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를 구매하고 사 모으는 것, 이렇게 착용을 하고 다니는 게 쇼핑 트렌드다라고 할 정도로 어떤 그 쇼핑 판도를 바꾸기도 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그 브랜드가 오늘 제가 리뷰를 할 브랜드가 될 텐데요. 그 브랜드는 바로 쇼메입니다. 이 브랜드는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이 자신의 여왕인 조세핀을 위해서 티아라를 이제 직접 주문해서 구매를 하기도 하고요. 왕으로 즉위할 때 이제 왕관이라던가 검이라던가 이런 걸 다 의뢰를 할 정도였고, 급기야는 이제 왕실 브랜드로 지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쇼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우리나라 송혜교 씨뿐만 아니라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트와이스의 나연이라던가 정한영 씨, 그리고 ITZY와 같은 핫한 아이돌과 함께 그 메이킹 필름을 만들고 마케팅을 펼치고 있거든요. 말 그대로 이제는 뭐 우리가 그 결혼 반지라던가 예물이라던가 아니면 평생 하나 사모았었던 반지로 애지중지하는 그런 쇼메가 아니라 일상적으로 하고 다니는, 저처럼 되게 캐주얼한 청바지라던가 작업복에도 하고 있을 정도로 데일리한 주얼리로 다가서고자 노력하는 것이 바로 이 쇼메가 되겠습니다. 황제가 되기 이전에 어린 청년 시절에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가지고 쓰러져 버렸대요. 그 길가에 쓰러져 있던 나폴레옹에게 따뜻한 스프를 권하면서 이 쇼메의 주인장이 온정을 베풀었는데요. 그걸 기억하고 나폴레옹이 황제로 즉위할 때에 모든 주얼리의 권한을 쇼메에게 막 퍼부었던 거야. 약간 뭐라 할까요? 나를 따르라 뭐 이런 느낌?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덕분에 쇼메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황실 보석으로 자리를 잡게 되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무려 이백사십 년 가까이 프랑스를 대표하는 최고 하이엔드 브랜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안타까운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경영 악화로 파산에 이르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비싼 주얼리 하나하나를 만들고 뭐 이제 패션 뭐 브랜드 뭐 오티쿠투르 쇼를 할 때요, 제작비가 어마어마한데 사는 사람은 한정적이었을 거란 말이죠. 그때 이 쇼메가 이제 매각이 되기 위해서 여러 브랜드가 이제 나서기도 했었는데요. 다른 해외 뭐 미국이라던가 영국 브랜드에서도 이걸 살려고도 했었대요. 근데 국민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안 돼. 우리나라 황실 브랜드를 어디 그냥 남의 나라에서 사간단 말이냐. 안 된다!
나는 반대다! <laughs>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나타났던 브랜드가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루이비통이 되겠습니다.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엘브이엠에이치 이 브랜드가 나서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사들이게 되죠. 이렇게 이제 매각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쇼메의 제이의 전성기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이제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그때까지만 해도 약 육십여 개 정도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쇼메를 이제 구매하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 아시는 불가리, 쇼메, 태그 호이어, 위블로, 그리고 제니스 등과 같은 시계 및 보석 사업부로 이제 그 개별로 독립을 시키면서 하이 주얼리도 명품 브랜드로 영입을 한 거죠. 아, 루이비통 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수많은 브랜드를 거느리고 있는 거대 기업이지만 각각의 브랜드의 개성은 살려주고 색깔은 그대로 지켜주고 있어요. 디자이너가 자신의 역량을 가지고 브랜드의 컬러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브랜드 마케팅이라던가 원단, 재료 구입, 생산, 광고 마케팅 이런 데에 대해서 터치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수많은 해외 뭐 유명 명품 브랜드를 가지고 있지만 제각각 지금까지도 어떤 그 고유의 색깔을 가지고 컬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계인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참 그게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베르나르 아르노가 그 수장이지 않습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뭐 기업가의 정신으로 뭐 루이비통 세계적인 브랜드를 이제 키워 나온 사람인데요. 그 개성을 살릴 줄 아는 것 같아요. 정말 경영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어디에서 반했었냐면요, 이 세계적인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신의 이제 아들에 대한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막 옥죄거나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지를 않았던 거예요. 이 사람의 며느리 일화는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베르나르 아르노의 그 며느리 같은 경우에는요, 나탈리아 보디아노바로 유명합니다. 예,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녀는 러시아의 아주 그냥 가난한 집에 이제 딸로 태어났어요. 어렸을 때 너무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과일 행상으로 엄마하고 같이 일을 할 정도였거든요. 근데 그녀가 이제 모델로 성공을 하고 영국 귀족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 사이에서 아이 셋이 생겼지만 이혼을 하고 말아요. 근데 그 이후에 엘브이엠에이치, 이 루이비통 그룹의 아들하고 이제 그 사귀면서 결혼을 하잖아요. 사실 루이비통 그룹의 아빠 정도 되면은 막 반대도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안 왔다는 거잖아. 축복하면서 사랑하고 그 속에서도 이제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저는 아, 이 사람은 역시 대단하구나, 뭔가 다르구나, 평범하지 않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베르나르 아르노의 이제 지위로 이제 쇼메도 글로벌 기업으로 또 한 번 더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쇼메가 우리나라에서 뮤즈를 선정한 사람은 누구? 바로 송혜교 씨죠. 어, 쇼메는 우리나라에는요 이천일 년에 본격적으로 이제 상륙을 합니다. 이천구 년 즈음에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던 소피 마르소, 라붐 라붐 알지? 딩 라라 부세스버. <laughs> 예, 소피 마르소와 함께 다시 이제 재런칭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소피 마르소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 굉장히 친숙한 프랑스 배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쇼메에 대해서 좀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마케팅을 펼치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수지와도 함께 작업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 우리나라의 뮤즈로 송혜교 씨를 선정을 했고, 태양의 후예에서도 쇼메를 많이 착용을 하고 나와요. 그리고 송송 커플의 결혼 반지에서도 쇼메를 하고 나오죠. 그때 나왔던 디자인이 바로 이제 꿀벌과 벌집 모티브가 장식이 돼서 너무나도 유명한 Be My Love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이 Be My Love 같은 경우는 이번에 헤어지는 중입니다. 요 드라마에서도 착용을 자주 하고 나와요. 지금 이제 자료화면에 나오는데요. 보시면 화이트 블라우스라든가 약간 이런 파티 룩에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죠. 길이도 적당하게 이제 미들 사이즈 정도보다 약간 긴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약간 찰랑찰랑한 느낌도 주지만 정갈한 이미지가 나서 데일리 룩에도 어울리고 이런 파티 룩에도 잘 어울려서 예쁜 것 같아요. 아, 금액만 부담이 안 되면 좀 저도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Be My Love 시리즈 외에도 조세핀 왕후의 그런 그 모티브로 해서 꾸준하게 재런칭이 되고 있고 수많은 연예인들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이런 시리즈가 많이 나왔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헤어지는 중입니다에서는요. 아우, 너무 예뻐요. 첫 씬에서부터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아시죠? One Night. <laughs> 나 진짜 부끄러워. 장기용 씨하고 one night을 하고 나와가지고 프랑스로 머시시스 머소스 머스 막 하는 거 착용을 탁 하는 이어링이 바로 지금 보시는 어, 쇼메의 이제 주얼리가 되겠습니다. 이 이어링 같은 경우에는요, 디자인이 뭐냐면 쇼메 주드리아 이어링이죠. 요거는 가격이 아, 얼마 안 하네요. 이백삼십삼만 원. 이백삼십삼만 원. 가격이 좀 되는데, 어, 어째 근데 보면은 되게 심플하면서도 데일리 룩에도 잘 어울리잖아요. 딱 이렇게 붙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로즈 골드하고 딱 어우러졌어요. 다이아몬드하고. 뭐 저 정도면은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나누기 하면은 하루에 육천삼백 원 꼴이니까, 어, 그래, 맨날 저 귀걸이만 하면 되겠다. 하나 사가지고. 아, 예쁘네요. 그리고 그 다음 장면 보면은요, 이제 요때 시계도 이제 쇼메를 하고 나옵니다. 조세핀 아그레트 timepiece, time, time, timepiece? 쇼메 조세핀 아그레트 timepiece 시계를 하고 나오는데요. 가격이 천사백사십칠만 삼천 원 정도 되네요. 어, 근데 뭐, 그쵸. 롤렉스는 뭐 일억짜리도 있고, 쇼메에서도 일억짜리 정도 되는 반지라던가 티아라 이런 머리띠도 있긴 합니다. 거기에 비하면 좀 대중적이라고. 아, 진짜. 여기 이제 그 드라마상에서도, 어, 우리 송혜교 씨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내돈내산으로 이런 flex라고 하나? flex로 누리고 사는 그런 그 캐릭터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는 돈 모아가지고 했을 거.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송혜교 씨가 하고 나왔던 요 시계 같은 경우는 트와이스의 나연 씨도 요 시계를 하고 나온 적이 있어요. 예쁘죠. 자, 그 다음 장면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우리 그 장기용 씨하고 이제 맞선을 보는 장면인데요. 그때 시계하고 팔찌하고 같이 실버톤으로 맞췄어요. 아, 너무 예쁘죠. 어, 요즘에 이제 그 시계 옆에 이제 팔찌를 같이 하는 그런 아이템들도 굉장히 유행이더라고요. 요즘에는 주얼리를 하나만 하지 않아. 막 이렇게 칠릴레 팔릴레 막 이렇게 막 나 돈 많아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주얼리가 요즘엔 트렌드예요. 그래서 집에 곳곳에 숨겨놨던 주얼리들 있으면 다 해도 돼. 옛날에는 실버는 실버대로, 골드는 골드대로 따로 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요즘은 그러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아, 뭐 이렇게 유명한 해외 브랜드에서도 뭐 이렇게 막, 막 덕지덕지하고 나오는데 어, 나라고 뭐 못할 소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 아세요? 왜 이렇게 막 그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마케팅 때문에 그래요. 하나만 해서는 몇 개 안 팔리거든. 왜? 사람들 다 이제 주얼리 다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떡해요? 두 개, 세 개, 네 개 겹쳐서 예쁘게 하고 있는 느낌 주면 살 거 아니에요. 크로스 코디 하려면 필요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마케팅을 하기도 합니다. 마케팅인 건 알지만 예쁘니까 따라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아, 부럽네요. 어쨌든 쇼메가 이렇게 좀 그녀를 위해서 십몇억 원짜리를 막 협찬하기도 하니까 대단합니다, 우리 송혜교 씨. 근데 제가 제일 부러웠던 건 뭔지 아세요? <laughs> 장기용 씨하고 나 쇼메하고 있으면 나도 장기용 씨 같은 사람 만나는 거야. 아, 쇼메 사야겠다. 얼마라고? 한테 계산 좀 해보고. 얼마, 얼마면 돼? 얼마면 되니? <laughs> 얼마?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오늘 패션? 되게 유명한 패션인데? 송혜교 패션.
네.
어, 왜 똑같아, 똑같아, 지금. 이게 줄무늬, 청재킷, 가방 크로스. 나 아주 신경 많이 썼는데.
왜 모른 척했어요?
내가 왜 아는 척 해야 되죠? 나는 임팩트 없는 만남에는 관심 없어요.
관심 없는 거 맞으세요?
없다?
장기용인데?
나 있다, 사실. 가지마. 가지마, 내가 잘못했어.